요거 아니요.
기분 나쁘.
무슨 기분 나빠?
나쁘지 않다고?
신기 나와가지고 아이고 이 지키면 안 된다 이거는.
응. <laughs> 등뼈.
아, 이것만 딱 찍어 이것만 딱.
이 등뼈.
응.
응.
등뼈랑 사태랑.
등뼈랑 사태.
이렇게 물을 빼는 거야 30분 정도.
응.
그런 다음에 찬물에 항상 찬.
찬물에.
그런 다음 이거를 김치를.
이 뭔데? 못 보던 건데.
그러니까 엄마 사러 샀다. 없고 이모네 집에 다 샀다. 엄마 사가지고 엄마가 다 사줬다.
<laughs>
이거를 세상에 13,000원 주고 안 산다.
와, 잘했네.
딴 거 뚫는 게 근데 그게 오빠가 뚫어. 왜냐면 그것도 뚫어 해본 사람이 하거든.
그래 아무나.
한번 놀러 갈 때 빌려줄게. 언니 그거 어디서 니키 아이고 그거.
하이텐스에 니 거는가?
응.
안녕.
만두국에 만두가 6알 들어가는데 2,000원입니다.
새 때문에? 예쁘게 잘 지었다. <laughs> 어, 맞아요.
왜 이렇게 많아?
아니.
찍을 거잖아. <laughs>
응, 아. <laughs> 짠.
니 진짜 유튜버네.
보글보글보글보글.
<laughs> 어, 차 온다. 감사합니다.
점점 추워지니까.
덕분에 소꿉놀이를 해보겠네요, 선생님.
점점 추워지니까 빨리빨리 하고 밥 먹으러 가자.
아,
아까 무슨 서강갈비집 있던데.
어?
여기랑 여기 저기 안에 여기 집 안에 피크닉 끝나고 개고기 또 수원의 갈비 서강갈비 이렇게 있던데.
응, 응. <laughs>
같이 쪼인 도보 1분 거리라는데?
진짜?
아, 바로 옆인가?
짜잔.
이런 추운 날에 하는 사람 있을까?
아무도 없어서 우리밖에 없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저번에는 많았잖아.
그때 왜 안 했지 우리?
저번에 비가 올랑말랑 해가지고 안 했지.
지금 더워 보이는데
그렇지.
뭐지 이 기분 나쁨은?
무슨 기분 나쁨?
나쁘지 않다고? 최선을 다해 찍었는데?
<laughs>
바나나 하나 먹어도 되나?
아, 바나나 먹어도 된다.
배고프다.
오리 보소?
우와, 이렇게 확대 갑자기 돼?
돼지요?
손으로 움직인 거야 방금? 진짜.
알포만데?
어?
알포만.
아니?
어. 어. 그 기다리기 싫으면 맞아도 되고. 뭐 그건 차이 나봤자 뭐 물론 한 2, 3만 원 차이 나지만 뭐 없으면 맞아야지. 언제까지 나올지 모르는.
그 여기 앞에서 찍을까?
들고 튈 수도 있다 진짜. 나 진짜 모른다.
그 여기 앞에서 볼까?
각도가 젬병인데요? <laughs>
이 정도면
유튜브 중이야?
원래 요새는 얼굴 안 보이는 게 대세야.
맞아 맞아. 입만 보이고 말만 나오더라. 짜증나게.
있는데?
네가 설치해놓은 거지 뭐.
아닌데?
아 이거 핸드폰 이거 T지 T. 아닌데? 나 이거 설치한 적 없어. 방금 똥꾸야. 퇴퇴퇴. 갈비 먹을래 오늘? 아 싫은 말고. 아 그러니까 인스타 감성을 선택할래 아니면 맛을 선택할래?
어, 갈비 먹어도 된다. 상관없다.
니는 맨날 상관없다다. 그 내가 하자고 했다가 또 그때 그 창포국밥처럼 상관없다 해놓고 바로 저기 궁시렁궁시렁 거릴 거잖아. <laughs>
아니다.
냠냠. 오 땡땡이 골든 리트리버. 아 그냥 레브라도 리트리버.
오,
쫀띠 쫀띠 외실고기.
귀엽다. 아,
<laughs> 아 이쁘다.
우와.
아 이쁘다.
<laughs>
아 이쁘다. 잘가. 진짜 똑똑하지.
어.
딱 앉아서 만져달라고.
<laughs>
아는 척하면.
귀엽네.
나 리트리버 진짜 기르고 싶거든. 근데 저게
저거 금방 커. 너무 금방 커.
진짜 사람도 안 물고 교육하기도 편해가지고 좋긴 한데 굉장히 돈이 많이 든대. 아, 저거 레브라도는 털이 많이 안 빠진대 생각보다.
그,
성준이
그렇겠지?
형이 그 모종을 몰라서 그러는데 성준이가 그러는데 막 털 많은 애들도 잘 안 빠진 애들이 있대.
음,
그러니까 나는 저거 기르고 싶은데 저거 기르려면 우리 자식 없다고 생각하고 길러야 돼.
그니까.
제가 자식이야. 진짜 친자식.
근데
이런 게 괜찮았었나? 몇 년이지?
왜,
왜?
왜 안 되지?
아니, 이거 다른 맛이네?
오, 그건 초코 같다.
건포도인 것 같은데. 매우 불쾌한데.
건포도 아닌 것
누가 봐도 건포도인데 이거.
그래? 아, 그럼 그건 내가 먹었어야 됐고, 오빠가 그걸 먹었어야 됐네, 버터맛. 응, 먹어. <laughs>
쪼꼬미.
누나들 보러 가.
뭐지 이게? 초코 맛도 안 나고 건포도 맛도 안 나는데?
맞는데?
내가 원래 이 크림 우유 달라 할 때 아니요 빼주세요 하려다가 빼달라 했으면 니 또 표정 이렇게 돼가지고 오, 오 이럴 거잖아. <laughs> 안 먹어 이러면서.
<laughs> 그거는 열려 있어?
어?
그거
아니야, 이것도 안 열려있어.
안 열려 있어?
이거 그냥 땡기면 풀게 해놔야 하는 건데.
<laughs>
여기 다 부어요.
아, 부어달라고?
같이 먹어야지.
부어줘?
음.
진짜 갈비 있잖아. 어, 이거 맛있지? 좋아해. 나 원래 만두에 간장 안 넣어. 우와, 이걸로 사진, 사진. 감사합니다. 오, <laughs> 되게 아늑한 데 있는 것 같아요. 선생님 바꿨네요. 어. 응.
자,
SR은 승객을 위해 새로운 상상으로 국내 철도 플랫폼이 되겠습니다. 오늘 하루 알차게 보낸 승객 여러분, 소중한 사람들과 행복하고 편안한 밤 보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역인 부산역 내리실 문은
또 왔지롱. 따라라라라. 뜬뜬. 이거 봐. 아, 진짜 좋다. 포토존도 있고.
우리 이런 거 많이 나오는데 또 우리하고
<laughs> 트레이더스 왔지롱. <laughs>
What are you doing here? Do I need to fire you again? No. But I have outstanding clients, and until the paperwork is filed, I still have a duty to them and to Savoir. Julien, would you please bring me a copy of the paperwork so I can close this matter?
Mais oui, Sylvie.
Thank you.
I was about to show the still lifeless collection. I have been sleepwalking for too long, and now I wake up!
Pierre.
어디 앉을래? 여기 위에 앉을까?
위에 가면 바다가 보이지 않을까요?
위에 가자.
죄송하다는 거 보니까
<laughs>
들린 거 아니지?
응.
엄마 그리고 고객이 가공을 잃어버려.
이거 지금 딱 좋아. 불이 좀 많이 탄 상태라서 원래 처음에 거는 타잖아.
응.
어.
그 뭐냐, 치즈랑 이런 거 자기 먹고 싶은 거 정해진 거 다 넣으면 돼. 그건 안 건드릴 거야.
아,
치즈가 내가 넣을 건데 부족하면 여기 꺼내서 넣어도 돼.
응.
추가로 나한테 넣어주세요 하면 돼.
아, 오케이.
오, 신기, 신기.
네 개부터 갑시다. 나중에 이거 가리비랑 해서 넣어서 초장 넣고
오,
근데 밥 안 먹어도 그냥 술안주로는 난 내 생각에 밥보단 떠먹는 게 더 나았거든.
어떻게 먹었지? 치즈 막 뿌려서 먹었지, 초장 넣고.
어, 그니까.
어, 맞아 맞아. 이게 맛있어.
응. 밥 넣는 것보단 그게 나았고, 그리고 라면을 시키면 난
오,
이 라면은 진짜
오히려 그렇게 하면 조개가 좀 덜 익는 느낌?
어, 맞아 맞아.
밥 넣으면.
어,
아, 그래요. 먹는 얘기라서 그런데 얼마 전에 인주가 프로틴 보내줬잖아.
응. 에?
프로틴 보내줬잖아.
어, 어, 어,
그래서 지수 형이 같이 먹자 해서 먹거든?
어. 어.
와, 근데 다르더라, 맛이.
달라요?
완전 달라. 우리가 먹는 거는 그러니까
아, 그거 좀 비싼 거라니까요.
<laughs>
국산 그냥 완전히 이제 검색.
선생님 그러거라.
아,
우리 두 번째 출연입니다.
<laughs> 두 번째 출연.
재밌더라. 인주야. 계속 하면 성공할 것 같더라.
<laughs> 아, 진짜요?
어, 되게 재밌던데?
지금 TV 보고 있어. 근데 요즘 올라온 거 최근에 경주 그거.
아,
근데 그게 원래 일주일 내가 듣기로는 그 유튜브 하는 애들이 막 강의하는 거 들어봤단 말이야.
네.
그랬더니 걔네 하는 말이 알고리즘이 있어가지고 일주일에 한 번 올리면 일주일에 한 번씩 꼭 올려야 된대.
아, 네네. 맞아. 아, 아,
근데 만약에 이제 이틀 막 매일 매일 올렸던 사람이 갑자기 휴가 갔다 온다고 일주일에 한 건 올리거나 그러면은 노출이 안 된대. 근데 만약에 2주마다 한 개 올린 애가 일주일마다 계속 올리면 노출이 갑자기 딱 뜨는 거고.
어,
<clears throat> 그래서 뭐 지금 다 일주 넘어서 올라오지 않나?
아. 그쵸, 그쵸.
맞지? VIP에서 봤는데 렌즈를 했는데 할인 받아가지고 렌즈 한 거라서 할인 그게 없더라고.
응. 아큐브 빠순이잖아.
적립금이. 적립금이 없더라고. 그래가지고
이것은 2차? 더 꿈틀거려, 꿈틀거려. <laughs>
찾았구나.
계속 꿈틀거리길래 난 뜨거워서 꿈틀거리네.
아.
불쌍해, 갑자기.